아차!
너무 빨라.
받아라! 야!
어, 우리 마지 조심해야지.
고마워요, 엄마.
엄마, 어디 가시려고요?
어, 비둘기 아줌마네 다녀오려고. 다들 재밌게 놀고 있으렴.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자, 그럼 다시 간다. 하!
아, 저, 저, 잠깐만!
괜찮아, 마지형? 어.
아무래도 뭘 좀 먹어야겠어.
어? 하지만 엄마도 집에 안 계시는데.
열매라도 찾아서 먹을래. 힘이 하나도 없어.
어, 마지형, 씨앗바다 말고 어디 가는 거야?
어, 잠깐 기다려. 내가 가서 데려올게.
어, 어.
아, 아, 배고파.
어서 돌아가자. 열매도 없잖아.
아! 아, 새누렇고 달콤한 바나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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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형!
자, 바나나야, 내가 간다. 아!
조심해.
진짜 맛있겠다. 아, 뭐야?
<laughs> 이건 내 바나나야.
뭐, 할아버지, 제가 먼저 찾은 바나나라고요.
음, 무슨 소리? 내가 먼저 땄으니까 내 바나나지.
돌려주세요, 할아버지.
헤이, 차, 싫어, 못 돌려주지. 난 이 숲의 바나나를 지키는 원숭이다. 그러니 여기 있는 바나나는 모두 내 것이 맞지.
할아버지, 그러지 말고 하나만 주세요.
음? 그럼 어디 한번 이 바나나를 잡아보거라.
어?
잡기만 하면 전부 다 주마.
정말이죠? 좋아요.
응? 하? 오? 하? 아, 차.
우와, 원숭이 할아버지 엄청 빠르다.
음. 음, 그렇게 느려선 바나나를 먹을 수가 없을 텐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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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돼! 예!
오케이?
예!
오차, 오차, 하야,
도저히 못 잡겠어.
마지형!
음, 그럼 할 수 없지. 맛있는 바나나는 혼자 다 먹어야겠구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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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끼끼끼끼끼.
이러다 바나나가 다 사라지겠어.
일어나, 마지형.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바나나를 되찾는 거야.
꽁지야. 응, 같이 해보자.
음, 자, 호!
야!
야!
오, 어, 하야, 호, 와차, 호이, 호이, 하.
야!
어, 어, 어,
드디어 바나나를 잡았어!
이제 저희 거 맞죠, 할아버지?
<laughs> 맛있게 먹거라. 너흰 바나나를 먹을 자격이 있다. <laughs>
아, 음, 음, 음. 예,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다.
바나나를 먹으니까 힘이 펄펄 나. 핫, 아삐!
우와, 정말? 그럼 우리 다시 탁구하러 가자.
어.
어, 마지 오빠랑 꽁지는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우리 왔어.
탁구 시합을 계속하자.
그래, 좋아. 어차피 우리가 이길 테니까.
음. 자, 나부터 간다. 헤야! 이야! 어, 어.
어이!
에이!
으차!
어, 어이!
에이!
어, 어,
어, 어이!
음, 자!
예! 오, 바나나!
어, 어,
우리가 이겼다!
야호! 마지형 정말 대단해! 뭐, 말도 안 돼. 갑자기 이렇게 빨라지다니.
마지형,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이게 다 바나나 덕분이야.
음, 가르친 보람이 있구나. <laughs> 우와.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